사람이 실수도 하고 좀 그지같이 이렇게, 그게 인간이에요. 어, 그게 귀한 거라니까. 아무도 실수 안 하고 뭐 잘못 안 하고 딱딱 뭐 로봇 같이 사는 거, 그게 삭막한 겁니다. 그거는 동양 철학 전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. 마치 규정되는 뭐 이데아의 세계 같은 거, 야 그러면 재미없다. 천국 가면 진짜 거지 같은 거야. 진짜 재미없는 거야. 어? 약간 미친놈이 있어야 인생이 재밌어. 어, 영화도 봐봐라. 왜 이비에스가 시청률이 안 나오는데. 어, 그 재미 하나도 없어. 어, 그래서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사람은 끊임없이 문제를 생겼다가도 어, 또 고치고 생겼다가 고치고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만 나아가면 어, 그게 귀한 거예요. 그게 계율이라고 하는 이 수계라고 하는 거의 목적이에요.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통적으로 어, 앉아서 받고 서서 파하더라도 받는다야.